사 단원 스포츠 교육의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학교 체육 프로그램, 생활체육 프로그램, 전문 체육 프로그램으로 구분됩니다. 일 번 학교 체육 프로그램 개발 및 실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체육 프로그램은요, 교과 활동과 비교과 활동으로 구분되고요. 교과 활동은 교과 영역이라고도 합니다. 정규 수업의 일환으로 체육 교과의 체육 수업에 포함되어 있는 농구, 배구, 축구, 야구 등을 의미한다. 밑줄 치겠습니다. 정규라는 글씨에 밑줄 쳐주시고 중간에 체육 수업에 밑줄 쳐주세요. 교과 활동, 교과 영역으로는 정규 체육 수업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학교 체육 활동의 교과 영역에 포함되는 활동으로는 경쟁, 여가, 건강 활동 등이 있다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 비교과 활동이 있습니다. 이거는 비교과 영역이라고도 하고요. 정규 수업 외의 활동으로 체육 수업과 관계없이 학교 내에서 이루어지는 체육 활동을 의미합니다. 예시를 보시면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학교 스포츠 클럽, 방과 후 체육활동, 학교 운동부 등이 있습니다. 성피티 팁까지 한번 보시면요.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은 정규 교육과정 중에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운영되는 정규 교육과정으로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 편성, 운영 지침에 근거하여 운영된다. 그리고 학교 스포츠 클럽은 방과 후나 점심시간에 자율적으로 하는 활동으로서 비정규 교육과정으로 학교체육진흥법 제십 조에 근거하여 운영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내용이 좀 어려우실 수 있어서 제가 칠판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렸는데요. 칠판 한번 보시면 방금 보신 내용처럼 학교 체육 프로그램은 교과 활동과 비교과 활동으로 구분되고요. 교과 활동은 교과 영역이라고도 하고 비교과 활동은 비교과 영역이라고도 합니다. 교과 활동에는 정규 체육 수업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표 보시면 국어, 사회, 수학 이런 식으로 되어 있듯이 그 중에 하나가 체육이 있었죠. 그 체육 수업이 교과 활동 중에 있는 정규 체육 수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교과 활동과 정규 교육과정은 다른데요. 비교과 활동 중에 정규 교육과정과 비정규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그 정규 교육과정에 속하는 부분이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입니다. 정규 동아리 같은 부분이 학교 스포츠클럽 활동으로서 정규 교육과정에 포함되고요. 비정규 교육과정은 학교 스포츠클럽으로서 자율적인 동아리나 방과 후 체육활동이 포함됩니다. 먼저 교과 활동과 정규 교육과정은 다른 거라는 거 먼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거 개념 잡으실 때 순서대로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과 활동이라고 하면 교과서 생각하시면서 아, 교과서가 있는 수업, 체육 수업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교과서가 있는 수업, 체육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서 교과 활동은 정규 체육 수업이다. 이거 먼저 구분해서 아시면 되고요. 교과서가 없는 수업, 비교과 활동 중에는 정규 교육과 비정규 교육이 있다. 이 정규 교육은 조금 더 단어가 길게 들어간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이 정규 교육 과정이다라는 거 먼저 아시면 되고요. 책에 성피티티비에 나와 있듯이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은 정규 교육 과정 중에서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운영됩니다. 교과 수업이 아닌 창의적 체험활동 중에서 자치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중에 동아리 활동에 속하는 부분으로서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이 있는데요. 이 시간 같은 경우에는 축구든 농구든 여러 가지 운동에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운동을 선택하면은 반 상관없이 그 종목을 선택한 아이들끼리 모여서 하는 활동이 됩니다. 이것도 시간표 내에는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요. 시간표 내에 존재하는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운영되는 부분으로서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정규 교육과정으로서 학교 스포츠 클럽이 있고 이거는 자율적인 동아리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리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학교 체육 프로그램은 교과 활동과 비교과 활동이 있다. 교과 활동은 교과서 있는 거로 생각한다고 하면 정규 체육 수업을 얘기하는구나. 이거 먼저 완벽하게 아시면 되고요. 교과 활동과 정규 교육 과정은 다른데 비교과 활동 중에 정규 교육 과정과 비정규 교육 과정이 있다. 정규 교육 과정은 학교 스포츠 클럽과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중에 더 긴 단어가 정규 교육 과정이다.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이 정규 교육 과정에 속한다. 이거는 창의적 체험 활동 시간에 있는 수업 활동이다 라고 보는 거고, 비정규 교육과정으로 학교 스포츠 클럽이 있다. 방과 후나 점심시간이나 이렇게 다양하게 하는 자율적인 동아리가 있다라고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릴 텐데요. 칠판 한번 보시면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과 학교 스포츠 클럽입니다. 제가 활동이라는 단어가 붙어서 더 긴 단어가 정규 교육과정에 포함된다라고 했고요. 이 수업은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 편성 운영 지침에 근거하여 운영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학교 스포츠 클럽은요, 정규 교육과정 외에 일과 전 점심시간이나 방과 후 토요일에 자율적으로 행해지는 동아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학교체육진흥법 제십 조에 근거하여 운영됩니다.
우리가 이 단원에서 학교 체육 공부할 때 학교체육진흥법을 봤었고요. 그때 제십 조에 포함되는 내용이 학교 스포츠 클럽 운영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 스포츠 클럽은 학교체육진흥법 제십 조에 근거하여 운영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담당 교사는 있고요. 교과 수업은 아니지만 학교 시간표 내에 있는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운영되는 거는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이고요. 일과 전이나 점심시간, 방과 후 토요일처럼 수업 외 시간에 자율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이 학교 스포츠 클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학교 스포츠 클럽 지도 프로그램의 활용 목적을 보겠습니다. 일반 학생들의 체력 저하가 심화됨에 따라 정기적인 체육활동의 기회를 제공해주고 학생들의 자율체육활동을 활성화하고 건강체력 증진과 활기찬 학교 분위기를 조성해준다. 학생들의 체육활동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경기에 참여할 수 있는 체험의 기회를 제공해준다. 세 번 정도 읽어보시면 되고요. 삼 번 체육수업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는 체육수업을 위한 지식이나 체육수업 프로그램을 계획, 실행, 평가하기 위한 전문 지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다섯 가지를 꼭 챙겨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육 철학, 교과 지식, 교육과정 지식, 학습자 관련 지식, 체육교수 지식으로 총 다섯 가지입니다. 꼭 알고 계시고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철학은 교사가 학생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치, 목적 등에 대한 교육 철학이 있어야 한다라는 부분이고요. 교과 지식은 가르쳐야 할 교과에 대한 지식입니다. 예시로 네모칸의 움직임 기능 분류가 있는데요. 이러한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움직임의 기능 분류 보시면요. 다양한 운동 기능을 학습 활동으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부분을 알아야 한다라는 예시인데요. 비이동 운동 기능, 이동 운동 기능, 물체 조작 기능, 도구 조작 기능, 전략적 움직임과 기능, 표현 및 해석적 움직임이 있습니다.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삼 번 교육과정 지식은 국가 수준의 교육과정에 대한 이해고요. 사 번 학습자 관련 지식은 학습자의 성장 및 발달 단계, 학습 동기, 학습 선호 등을 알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오 번 체육 교수 지식은요. 가르치는 방법에 대한 지식으로서 수업 전략, 교수 스타일, 수업 모형 등이 있다. 다섯 가지 꼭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이랑 학교 스포츠 클럽을 구분해 보면서 다 보셨던 내용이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학교 스포츠 클럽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활동에 취미를 가진 동일 학교의 일반 학생들로 구성되어 자율적으로 운영되는 스포츠 클럽 또는 체육 동아리다. 일과 전, 점심시간, 방과 후, 토요일 등에 실시되고 학교 스포츠 클럽의 활성화를 위해 단위 학교는 학교 스포츠 클럽 리그를 운영한다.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의 리그 유형에는 통합리그, 조별리그, 스플릿리그 등이 있다.
학교체육진흥법 제십 조에 근거하여 운영된다. 자, 여러분, 학교 스포츠 클럽은 정규 교육과정일까요? 정규 교육과정이 아닐까요? 아니죠. 학교 스포츠 클럽은 정규 교육과정이 아니라 비정규 교육과정이라고 했습니다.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일과전이나 점심시간, 방과 후, 토요일 등의 시간과 종목 등을 선정해서 함께 하고 친목 도모도 하고 대회에 참가하거나 하는 부분이 학교 스포츠 클럽입니다. 그 밑에는 대회의 유형이 나오는데요. 리그가 있고 토너먼트가 있고 리그와 토너먼트가 혼합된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라고 하는 건 통합리그, 조별리그, 스플릿 리그로 되어 있는데요. 통합리그라고 하는 거는 모든 팀이 하나의 조로 편성되어서 서로가 일 회 이상의 경기를 하고 경기 결과의 누적으로 순위를 산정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정말 많은 대회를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장점으로 경기 수가 많고 우승팀의 권위가 있다는 건 장점이지만 단점으로는 경기력의 편차로 인해서 순위가 고착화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조별리그 같은 경우에는 임의로 복수의 조를 편성합니다. 통합리그 같은 경우는 조를 하나로만 만들어서 서로가 일 회 이상 계속 경기를 했는데요. 조별리그 같은 경우는 A조 리그를 따로 만들고 B조 리그를 따로 만들면서 A조 리그는 A조 리그 안에서만 경기를 하고 B조 리그는 B조 리그 안에서만 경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빠른 진행이 있고 단점으로는 경기 수가 적은 부분이 있습니다. 스플릿 리그 같은 경우에는요, 통합 리그를 먼저 해서 모든 팀 간의 단일 리그 순위를 선정해요. 그렇게 통합 리그로 순위를 잡은 다음에 그 팀을 상위 팀과 하위 팀으로 구분해요. 조별 리그는 그냥 무작위로 A조, B조를 나눴던 부분인데 스플릿 리그는 통합 리그를 통해서 어느 정도 순위를 먼저 매기고 순위를 매긴 상태에서 반을 갈라 상위 리그와 하위 리그를 합니다. 상위 오십 퍼센트인 상위 리그끼리 시합을 다시 하고요. 하위 리그끼리 시합을 다시 해서 상위 리그로 순위를 선정한 다음에 하위 리그가 이어서 순위가 선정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기력이 평준화된다. 처음에 통합 리그를 통해서 전체 순위를 선정한 다음에 상위 리그와 하위 리그로 구분했기 때문에 경기력의 평준화가 장점이고요. 그렇지만 단점은 동일한 팀과의 경기 수가 많다는 겁니다. 상위 리그끼리 하위 리그끼리 또 경기를 진행하다 보니까 동일한 팀과의 경기 수가 많다는 게 단점이고요.
토너먼트에서 녹다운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승리한 팀은 계속해서 승리한 팀끼리 다음 경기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패배한 팀은 패배하는 순간 대회가 종료되는 형식으로 패배한 팀은 별도의 순위 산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승한 팀이 우승, 결승전에서 패배한 팀이 준우승으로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장점은 간단한 경기 방식, 단점은 경기 수가 적고 우승팀 외에 순위 산정이 어렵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Double elimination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패자부활전이라고 불리는데요. 패배한 팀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줘서 두 번 지면 탈락하는 방식이고요. 전승한 팀이 우승을 하는 거고요. 각 팀의 최종전 결과에 따라 팀의 순위가 결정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패자부활전 같은 경우에는 적절한 경기수 그리고 모든 팀의 순위가 산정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으로는 경기력 외의 요소가 작용 가능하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스플릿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요, 승리한 팀은 승리한 팀끼리 계속 경기를 하고 패배한 팀은 패배한 팀끼리 계속 경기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모두 다 이긴 팀이 우승을 하는 거고요. 각 팀의 최종전 결과에 따라 팀의 순위를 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스플릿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모든 팀에게 동일한 경기 수를 보장해주는 게 장점이고요. 복잡한 경기 방식과 패자전의 관심 저하가 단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그와 토너먼트가 혼합된 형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조별 리그 후에 토너먼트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조별 리그 자체가 임의로 조를 선정해서 그 조 안에서 경기를 진행하는 거였는데요. 그걸 한 다음에 녹다운 토너먼트 방식을 진행하는 겁니다. 상위 N개의 팀이 토너먼트에 진출을 하고 그 넉다운 토너먼트를 실시해서 최종 우승팀을 결정하는 방식인데요. 이거는 짧은 시즌이 장점이고 조별 경기력 편차가 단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통합 리그 후 토너먼트 혹은 통합 리그 후 플레이오프라고 불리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거는 단일 리그 방식으로 경기를 진행해서 리그의 순위를 산정하고요. 리그 순위 산정한 다음에 상위 몇 팀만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리그 일 위 팀은 자동으로 결승전에 진출하는 거고요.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팀들 중에서 리그가 낮은 팀 간의 경기를 해서 승리한 팀이 차상위 팀과 다시 경기를 계속하면서 결승 진출 팀을 선발하는 방식이고요. 최종 결승전에서 승리한 팀이 우승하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적절한 경기 수를 가지고 있지만 하위 팀의 동기를 저하시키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출된 내용이라서 대회 유형에 대해서 말씀은 드렸어요. 근데 좀 어렵죠. 이 문제가 한 번 출제가 됐었는데요. 이 문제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데 그 이 한 문제를 위해서 이 모든 내용을 다 암기하시기엔 사실 좀 벅차다고 생각을 해요. 간단하게는 좀 아시되 이 부분을 완벽하게 다 암기하시려고 하는 거는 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대회 유형을 봤던 이유는요. 사 번 학교 스포츠 클럽에 보시면 동그라미 삼 번에 나옵니다. 학교 스포츠 클럽의 활성화를 위해서 단위 학교는 학교 스포츠 클럽 리그를 운영하기도 하고요. 학교 스포츠 클럽 대회 리그 유형에는 이러이러 이러한 것이 있다고 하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본 부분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여기 대회 유형보다 더 중요한 건 아까 구분했던 교과 활동과 비교과 활동, 그리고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과 학교 스포츠 클럽을 구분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렇게 더 중요한 거를 더 많이 챙겨보시고 이 부분은 몇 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일 번 학교 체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번 생활체육 프로그램 개발 및 실천이고요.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계획 단계, 개발 기획 단계가 있습니다. 이 단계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일 번 기관의 철학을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소속 기관 및 단체가 추구하는 철학을 먼저 이해하는 게 첫 번째고요. 이 번 참가 대상의 요구도를 조사해야 돼요. 참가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러한 요구 조사가 두 번째, 그 단계 때 이러한 요구를 조사하고 분석하는 부분까지 이루어지고요. 세 번째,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목적 및 목표를 설정합니다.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할 것인지 목적과 목표를 설정하고요. 네 번째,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계획. 다섯 번째, 생활체육 프로그램 실행. 여섯 번째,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평가, 계획, 실행, 평가하는 단계가 있고요. 그 단계 후에 마지막에 개선하는 단계, 피드백하는 단계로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계획 단계가 구성이 됩니다. 이러한 단계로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계획하는데요. 이 단계 안에 보시면 제가 세 번째가 목적 및 목표를 설정하는 단계라고 했어요. 이러한 목적 및 목표를 설정하는 단계에서 고려해야 할 사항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상태 및 운동 능력을 명시해야 되고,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스포츠 활동 내용을 구체적이고 세부적으로 기술해야 된다. 프로그램 전개 시 일관된 지침 역할을 하도록 설정하고 프로그램 시행 후에 목표 달성 여부를 검토할 수 있도록 기술해야 된다. 삼 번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설계할 때는 실질적이고 실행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필요하고 이러이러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다 챙겨서 보시면 되고요. 목적에 따른 생활체육 프로그램 유형입니다. 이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라 별표 쳐주시면 되고요.
축제형, 경기대회형, 지도형, 강습회형으로 구분됩니다. 축제형부터 보시면 친목도모, 스포츠 활동 체험 등을 목적으로 추진된다. 일회성 프로그램이나 체육에 대한 인식 향상을 목적으로 하는 부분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체육 행사나 스포츠 축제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경기대회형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들이 자신의 스포츠 능력을 평가하고 타 선수들과 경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추진되며, 예시로 생각하실 거는 리그전이나 시도 생활체육대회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 번 지도형 같은 경우에는 참가자가 개인적인 목적으로 특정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여 기술을 학습하는 목적으로 추진되는 거고요. 이 지도형이 수영교실이나 요가교실, 건강체조교실 같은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 강습회형은 생활체육과 관련하여 교육을 목적으로 추진하는 걸로 지도자 강습이나 건강 강습 같은 예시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구분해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삼 번 전문체육 프로그램 개발 및 실천인데요. 전문체육 프로그램의 지도 개발 단계, 이 육 단계를 여러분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일 단계 선수에게 필요한 기술을 파악하고요. 이 단계 선수 개개인의 목표나 진로, 학교 생활 등의 선수를 이해하는 단계가 이 단계입니다. 삼 단계 선수의 주변 상황을 파악하고요. 사 단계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목표를 설정합니다. 이때 목표는 단기, 중기, 장기로 목표를 설정하고요. 오 단계 지도 방법을 선택하는 단계입니다. 지도 방법 같은 경우에는 직접형, 과제형, 상호형, 유도 발견형, 문제 해결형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방법 중에 어떠한 방법으로 지도할지를 선택하는 단계가 오 단계고요. 마지막으로 육 단계는 연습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아까 생활체육 프로그램 계획 단계 칠 단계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전문체육 프로그램 지도 개발 단계 육 단계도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더 추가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부분들은 읽지 않고 넘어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꼼꼼하게 책 읽으시면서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사 단원입니다. 감사합니다.